안녕하세요, 꾸밍입니다. 지난번 영상에서 이렇게 예쁜 코바늘 모티브를 만들었어요. 이 코바늘 모티브는 이렇게 티코스터를 사용 가능하고요. 화분이나 캔들 같은 거 올려놔도 너무 활용도 많은 예쁜 모티브예요. 오늘 영상은 여기 예쁜 꽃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이 꽃 모양은 여러 색깔 만들어서 이렇게 사진에서처럼 예쁘게 장식할 수도 있어요. 그러면 만들어 볼게요. 제가 사용한 실은 인터넷에 인형의 꿈 치시면 나올 거고요. 이렇게 느낌이 복실복실하게 나는 실이고요. 코바늘은 사 밀리미터 사용했어요. 다이소에서 구매했고요. 이렇게 가위도 준비했습니다. 그러면 같이 떠봐요. 매직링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매직링은 실을 잡으시고요. 여기 꼬리실이 위로 올라오도록 감아주세요. 그리고 교차되는 부분을 손으로 꽉 잡으시고요. 여기 공간 안으로 바늘을 넣고 실을 걸고 빼오시면 돼요. 이 상태에서 한번 사슬 뜨듯이 감아주시면 여기 공간이 생겼어요. 여기 매직링이 생긴 거고요. 이 상태에서 사슬 세 개 뜰게요. 사슬은 바늘에 걸려있는 이 실을 걸고 빼오는 게 사슬뜨기예요. 사슬뜨기 하나, 둘, 셋. 사슬을 세 개 떠줬고요. 두 길 긴뜨기 네 코 모아뜨기를 할 건데요. 먼저 두 길 긴뜨기를 하게 될 거예요. 저희가 한 길 긴뜨기는 이렇게 바늘에 실을 한 번 감아요. 근데 두 길 긴뜨기는 한 번 더 감아서 바늘이 두 바퀴 돌리게 하시고요. 요 감아, 감아진 상태에서 링 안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고 나오면 돼요. 그러면 바늘 안에 총 네 개의 실이 걸려 있어요. 네 개의 실이 걸려 있을 때 무조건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하시면 돼요. 보시면 하나, 둘, 두 개 빼줬고요. 그리고 다음에도 한 번 더 하나, 둘, 두 개 빼줬어요. 그러면 여기 두 개 긴뜨기를 한번 해준 거고요. 요거는 아까 사슬을 떠준 세 코, 사슬코 세 개예요.
두 개 긴뜨기를 한 번 더 해줄게요. 두 번 감고 매직링 안에 들어간 다음에 실을 갈고리 부분으로 걸고 나오시면 바늘이 실을 하나, 두 개 통과하고요. 또 걸고 하나, 둘, 두 개 통과하세요. 두 번 감고 들어가서 나온 다음에 하나, 두 개 통과하고요. 하나, 둘, 두 개 통과하시고요. 한번 더 해볼까요? 두 번 감고요. 두 개 통과하고요. 두 개 통과하고요. 그래서 두 개 긴뜨기를 하나, 둘, 셋, 네 번 해줬고요. 아까 사슬코 세 개 뜬 거예요. 그래서 바늘 위에 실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줄이 걸려 있어요. 이 다섯 줄이 걸려 있을 때 실을 감고 모두 한 번에 빼주세요. 모두 한 번에 뺀 다음에 그 상태에서 바로 사슬 하나, 둘, 셋, 넷. 사슬을 네 개 떠줬어요. 그리고 꽃잎을 완성해야 되니까 매직링 안으로 들어간 다음에 빼뜨기 해주시면 돼요. 실 끌고 나와서 바늘에 있는 실까지 빼주는 빼뜨기. 이렇게 꽃잎이 봉긋하게 한 장이 완성이 됐어요. 요거를 반복해서 꽃잎 다섯 장을 만들어 줄 거예요. 맨 먼저 여기 사슬뜨기 처음에는 세 개 했는데요. 이제 계속 네 개 해줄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사슬 네 개 떠줬고요. 한 바퀴, 두 바퀴 돌리고 매직링이라는 공간에 들어가서 실을 빼오시면 되고요. 똑같이 감고 두 개 빼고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어요. 두 개 빼고 또 두 개 긴뜨기 들어가서 빼고 두 개 뺐고요. 또 하나, 둘, 두 개 빼줬어요. 한 번 더 하고요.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바늘에 실이 다섯 줄 걸려 있을 때 모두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. 실을 한 번에 빼오는 게 힘들 수 있어요. 요령을 알려드리면 이렇게 꽃잎 되는 부분을 엄지손으로 꽉 잡으시고요. 요 실은 팽팽하게 당겨주세요. 그리고 바늘은 갈고리가 위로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아래를 향하게 해주시고요. 실을 걸고 당기시는데 나올 때 바늘은 이렇게 위로 올리고 꽃잎은 아래로 당기듯이 힘을 주시면 돼요. 그러면 아무래도 힘을 안 줬을 때보다 공간이 떠서 훨씬 빠져나오기 수월할 거거든요. 이렇게 생긴 공간으로 나오면 돼요. 이 상태에서 사슬 다시 네 개 뜨시면 되고요. 매직링 안에 들어가서 빼뜨기 해줄게요. 그러면 두 번째 꽃잎장까지 완성했어요. 꽃잎은 총 다섯 개라 지금 두 개 만들어줬으니까 세 개 더 만들어줄게요. 사슬 네 개를 뜨시고요. 한 번, 두 번 감고 실 끌고 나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실 두 번 감고 들어가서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. 마지막 꽃잎장 사슬 네 개 떠줬고요. 빼뜨기까지 해줬어요. 그러면 실을 여유있게 남겨놓고 자르시고요. 쭉 빼서 꽃몽아리 모양을 한쪽으로 만들어 주시고요. 아까 여기 끝에 매직링 만들었던 꼬리실을 쭉 당겨주시면 돼요. 힘껏 당겨줄게요. 그래야지 꽃몽오리가 동그랗게 만들어서요. 세게 당기는 게 예쁘더라고요.
자, 볼게요. 이렇게 모양을 좀 만들어주고요. 모양을 잡아줄게요. 그래서 안에 있는 실 한 번 더 단단히 묶어주시고 두 개를 같이 묶어주시면 돼요. 연결 부위가 될 거니까 실은 이대로 둘게요. 이렇게 예쁜 꽃 한 송이가 완성됐어요. 다양한 색깔로 만들어서 여러 장식에 활용해도 너무 좋겠죠. 저희는 다음 영상에 장식을 완성시켜줄 여기 동그란 단추 모양과 태슬까지 만들어 볼 거예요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합니다.